월요일인 오늘 때이른 한파는 한층 누그러진 모습입니다. 어제보다도 아침 기온이 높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중부내륙과 경북 중심으로 내려진 한파특보도 낮 동안 기온이 영상권으로 오르면서 차츰 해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대체로 맑다가 밤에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중부지방과 경북 곳곳에 한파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영하 10도 내외를 보이는 곳이 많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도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며 춥겠으나 낮부터는 기온이 차츰 올라 강추위는 누그러지겠고 한파특보는 대부분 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충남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경상도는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그 밖의 지역에서도 대기가 매우 건조한 만큼 산불 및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전해상에서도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제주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서는 흐리고 가끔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제주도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눈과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이 눈과 비가 내리면서 건조특보는 해제되겠고 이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눈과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대기가 많이 건조하니까요. 실내 습도 조절 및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